안녕하세요. 일단 조금 늦었지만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육 년에는 유튜브에서도 좀 더 다양한 영상들을 많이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처음으로 찍게 된 영상은 컨셉별로 코디해본 다섯 가지 룩북 준비했어요. 근데 특이한 점은 이번 제품들은 다 저의 옷이 아니라는 점. 제가 구매한 옷들이 아니에요. 대부분 다 대여를 통해서 빌린 옷들인데요. 여러분 혹시 패션에 관심이 많으시고 에스엔에스를 조금 키워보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이 영상을 주목해주세요. 사용하기 좋은 유용한 어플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일단 제가 대여로 통해 코디해본 룩들 먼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코디는 빈티지 스트리트 컨셉의 룩이에요. 제가 겨울에 즐겨 입는 아우터인 퍼 자켓으로 룩 무드를 확 잡아줬고요. 근데 배색 디자인과 소매 아일렛 등 힙한 느낌의 퍼 제품이에요. 그래서 안에는 심플하게 입어주었고요. 아우터와 동일한 브랜드인 베이컨트 아카이브 카고 팬츠를 매치해주었어요. 블랙 컬러의 스커트, 뉴스보이 캡을 써서 통일감을 주었습니다. 퍼는 모자까지 써주니까 엄청 따뜻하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코디하고 멋지다고 생각했던 마음에 드는 룩이에요. 두 번째 룩은 캐주얼한 꾸안꾸 느낌의 코디입니다. 사실 제가 평소에 제일 자주 입는 현실 코디인데요. 요즘 경량 패딩 많이 입으시잖아요. 너무 칙칙한 컬러들보다 이렇게 밝은 컬러감이 룩을 살려줘서 색감 예쁜 패딩으로 입어봤어요. 패딩과 데님 조합은 실패 없는 조합이죠. 너무 무난할까봐 스트라이프 티로 레이어드 해주었어요. 저는 룩이 약간 밋밋하다고 생각될 때 모자를 써주는 편인데요. 이 코디도 뭔가 아쉬운 것 같아서 캡모자를 써주었어요. 편하지만 은근 귀여워서 여행 갈 때 입어도 사진 잘 나오는 그런 코디예요. 세 번째 코디는 미니멀한 오피스 룩으로 준비해봤어요. 전체적으로 그레이와 블랙의 조합으로 최대한 미니멀하게 코디해봤어요. 코트가 어깨 라인이 잡혀있는 코트라서 체형이 정돈되어 보이고 핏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출근 룩이나 미팅 룩, 전시 보러 갈 때 등 무난하게 입기 좋은 그런 코디입니다. 이런 무난한 코디일수록 각각의 옷의 실루엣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입어봤던 옷들은 다 핏이 예쁘더라고요. 약간 심심한 것 같아서 포인트로 안경을 써봤는데 저에게는 잘 안 어울리는 것 같네요. 네 번째 룩은 러블리한 무드의 코디인데요. 요즘 이런 샤스커트 많이 보이잖아요. 저도 되게 좋아하는데 이 스커트 풍성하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런 스커트 은근 부담 안 되고 포인트 주기 좋아서 하나쯤 있으면 좋을 그런 아이템이에요. 스커트로도 충분히 러블리하지만 하트랑 장미 패턴이 귀여운 가디건을 같이 매치해줬어요. 브라운과 하늘색 조합 좋아하는데 너무 귀여워서 마음에 들어요. 여기에 올리브 컬러를 하나 더 얹어서 포인트를 주었고요. 자칫하면 너무 러블리해질까봐 약간 투박한 스타일의 버클 부츠를 매치해서 코디를 중화시켜줬어요.
다섯 번째 룩은 클린 걸 무드의 홈웨어 스타일 코디입니다. 물론 화장이나 머리는 정돈된 느낌이지만 코디를 꾸미지 않은 듯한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주고 싶었어요. 핑크 컬러의 셋업이 완전 딸기우유 색감이라 촌스럽지 않고 너무 예쁘고요. 원래 이런 트레이닝 팬츠는 골반쯤에 툭 걸쳐주시는 그런 느낌 아시죠? 도트 패턴의 숄더백과 운동화로 포인트를 줬어요. 이 코디 그냥 동네에서 친구 만날 때나 남자친구 잠깐 볼 때 아니면 뭐 공항에 입고 가고 하면 되게 예쁠 것 같은 그런 코디예요.
이렇게 다섯 가지 룩을 준비해봤는데요. 이제 잠깐 브랜더진이라는 어플에 대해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브랜더진이라는 어플은 다양한 브랜드 제품들을 대여를 하고 구매도 할 수 있고 자유로운 컨텐츠를 제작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어플인데요. 정말 브랜드 제품군이 다양하고 요즘 핫한 인기 많은 브랜드들도 되게 많아요. 제품 가짓수도 정말 다양해서 그냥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두 대여를 통해서 룩을 완성시킬 수 있을 만큼 제품들이 많고요. 배송도 정말 빠르게 와서 급하게 옷이 필요해도 금방 받아서 입어볼 수 있어요. 서울 지역은 당일 배송도 가능해요. 그래서 제가 어플을 직접 사용하는 방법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어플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어플에 들어가게 되면 두 가지 카테고리로 나뉘게 되는데요. 제품을 빌릴 수 있는 쇼룸과 브랜드와 협업을 진행할 수 있는 스튜디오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면 다양한 브랜드들과 협업할 수 있는 리스트가 쫙 나오고요. 제가 원하는 브랜드랑 직접 협업을 선택할 수 있다는 점이 되게 장점이고요. 제품을 무가로 받는 협업도 있고 업로드에 대한 원고료도 따로 받을 수 있는 그런 협업들도 있어요. 업로드 날짜 같은 게 나와 있는 조건들이 자세히 나와 있고요. 제가 원하는 협업을 선택해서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쇼룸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아이템을 한눈에 볼 수 있는데요. 카테고리별로 분류해서 제품군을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다면 하다가 이용하기 눌러서 옷장에 담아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하면 장바구니에 옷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한 번 빌릴 때 최대 다섯 개의 아이템까지 빌릴 수 있어요. 그리고 에스엔에스에 브랜드 태그를 해서 업로드 후 브랜더진 어플에 똑같이 업로드를 하게 되면 룩 업로드에 대한 캐시도 지급이 되는데요. 나중에 현금으로 빼서 쓸 수도 있어서 되게 쏠쏠해요. 그리고 제가 대여해서 업로드하게 된 게시물들이 여기 이렇게 인스타그램처럼 컨텐츠로 모아볼 수 있는데요. 저도 되게 예전부터 자주 사용했기 때문에 많은 컨텐츠들이 있어요. 아무리 패션을 좋아하더라도 새로운 옷을 사고 코디하는데 한계가 있잖아요. 솔직히 돈도 많이 들고요. 저도 어쨌든 새로운 패션들을 보여주는 직업이다 보니까 평소에 다양한 룩을 선보이기 위해서 브랜더진 어플을 자주 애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매번 사기 부담스럽고 나는 다양한 스타일을 도전해보고 싶은데 옷을 사기에는 부담이 된다. 그리고 다양한 브랜드와 협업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는 어플이에요. 가입 조건이 있기는 한데요. 까다롭지 않아요. 가입 조건은 팔로워 천 명 이상, 인플루언서 활동을 하고 있는 분들에 한해서 이용이 가능한데요. 그래도 계정을 키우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꽤나 괜찮은 조건이죠. 관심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어플 한번 깔아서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추천인 코드를 입력해서 가입하시면 사만 캐시가 증정이 되는데요. 가입하실 때는 잊지 마시고 꼭 초대 코드 입력하셔서 사만 캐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Brandazine 대여 서비스를 통해서 코디를 해본 다섯 가지 룩을 준비해봤는데요. 앞으로 더 많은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 많이 지켜봐주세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